안녕하세요. 똥머리 강사 용쌤입니다. 오늘은 허벅지 안쪽 내전근 운동의 끝판왕 기구 reformer를 이용한 side split variation 동작입니다. 자, reformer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 발은 플랫폼에 십일자로 둡니다. 반대편 발은 저 멀리 헤드레스트 사이에 발 옆날을 세워서 고정을 시킵니다. 자, foot bar와 가까운 손은 나무 프레임을 잡고 반대편 손은 carriage에 둡니다. 자, 이제 양무릎을 다 펴서 엉덩이가 하늘로 솟는 산 모양을 만듭니다. Inverted V. 이때 체중의 중심을 다리 사이에 둡니다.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 내전근을 스트레칭 해주는 느낌으로 양발이 서로 멀어지게 carriage 쪽 발을 밀어줍니다. 아이고야, 힘들어 보이시죠? 저 사실 알배겼어요. 이때 양쪽 발의 무게중심이 같아야 합니다. 골반은 중립 상태 유지. 양팔은 자연스럽게 엘보를 굽혀주되 손목에 지나치게 체중이 실리지 않습니다. 다시 마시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을 조이며 천천히 carriage in 하며 돌아옵니다. 다시 가볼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여기서 어깨가 긴장돼서 올라가지 않게 귀와 어깨는 멀리 유지합니다. 상체가 앞이나 뒤로 움직이지 않게 복부 수축. 무릎, 골반, 발목 통증이 있으시면 가동 범위를 축소, 조금 줄이셔야 합니다. 다시 마시는 호흡에 carriage in 하며 돌아옵니다.
다른 사람이 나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날 사랑한다면 오직 나와 함께 어려운 용기는 필요 없어. 가장 큰 소리로 날 사랑한다고 말해줘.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 수줍은 내 맘이 기다림에 떠날지도 몰라. 나를 불러줘 baby. 내 곁에 영원히 forever.
다른 사람이 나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날 사랑한다면 오직 나와 함께 어려운 용기는 필요 없어.